여러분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끊어서 인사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예, 어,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옛날부터 이제 말이 많죠. 크리스마스는 가족과 함께 이런 말이 있고, 크리스마스는 애인과 함께 이런 말이 있는데, 항상 이제 좀 생각나는 거가 옛날에 이제 그 친구들끼리 그거 가지고 이제 서로 좀 이야기했던 적이 기억이 나요. 크리스마스는 가족들이지 아니다 애인과 함께지 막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가족과 함께라고 <laughs> 이야기한 친구들은 어 이제 그 싱글들이 그렇게 얘기했고, 애인이 있거나 이런 친구들은 어 애인과 함께지 막 이렇게 어, 이야기했는데, 오늘 집 앞에서 저녁을 제가 좀 밖에서 이제 사왔어요. 근데 끓여 먹으려고, 우리가 밥 먹으려고 저는. 근데 끓여 먹는데 집 앞에서 어 그 이렇게 젊은 층 한 뭐 이십 대 초반쯤 돼 보여요. 이렇게 여자친구 이렇게 바래다 주는 어 남자친구가 있더라고요. 어 오늘 영하 지금 막 십삼 도 뭐 이 정도 되거든요, 인천은요. 그걸 보면서 <laughs> 참 좋을 때다 진짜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던데, 저도 그럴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쟤넨 추운지도 몰라 저 정도 때는. 그쵸? 예. 자, 오늘 그래서 크리스마스인데 원래는 영상 안 찍으려 하다가 오늘 이거 보고 어 이거는 조금 잠깐 짚고 넘어가야겠다 해가지고 어 제가 영상을 잠깐 찍으려고 합니다. 이거 한번 일단 볼게요. 깡통전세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깡통전세가 뭔지 잠깐 설명드리고, 어, 그리고 사연도 하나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서 좀 이렇게 잠깐만 오늘, 예, 스터디하는 마음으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증금을 떼인 세입자, 그러니까 깡통전세 피해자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피해 금액도 사상 최고치를 넘어섰는데요. 여기에 정부가 세입자 보호 대책을 내놨지만 전문가들은 한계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정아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십 대 김모 씨는 지난해 인천 부평에 있는 한 오피스텔에 팔천만 원을 주고 전셋집을 얻었습니다. 안전한 매물이라는 중개사의 말을 믿고 계약했습니다.
계약할 때라는 인천의 유명한 건설사 대표가 집주인이기 때문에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안전한 매물이다라고 저희한테 얘기를 해주셨어요.
하지만 최근 집주인이 운영하는 회사가 부도가 나면서 오피스텔이 통째로 경매에 넘어갔습니다. 은행이 근저당권을 설정해놨기 때문에 오피스텔 세입자 사십여 가구는 보증금 대부분을 날릴 위기에 놓였습니다.
고시원에서 살면서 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사람다운 집을 살고 싶어서 전세로 들어가게 됐는데 이렇게 상황이 터지니까 이 년에서 삼 년은 이 빚을 갚기 위해서 내가 일을 하고 살아야겠구나라는.
김 씨 같은 깡통 전세 피해자는 매년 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세입자들이 집주인에게 돌려받지 못한 전세 보증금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올 십일월까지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사고 금액은 오천억 원을 넘었습니다. 십이월은 포함되지도 않았는데 지난해 규모를 이미 넘어선 겁니다. 이러자 정부는 최근 세입자를 보호하기 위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중개인의 손해배상 책임 금액을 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올리고 중개인이 설명 의무를 지키는지 집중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한계가 있다며 대출 심사 강화 등의 근본적인 대책을 찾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뭐 이억으로 올린다 하더라도 업소당 이억 원이에요. 건별로도 보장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설명 의무 같은 것들을 그걸 어떻게 모든 그 부동산에 대해서 체크를 하면서 지휘 감독하겠어요. 네. 그 보증 대출을 해주는 기관의 심사 기능을 훨씬 강화하는 게 맞아요.
제이티비 정아람입니다.
자, 어, 깡통 전세에 대한 부분들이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깡통 전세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 깡통 전세가 여러분 이번 한 번뿐일까요? 아닙니다. 역사는 늘 반복되죠. 깡통 전세라는 거는 항상, 항상 나옵니다. 항상. 항상 깡통 전세가 이게 나오는데요. 이 깡통 전세. 깡통 전세가 먼저, 뭔, 먼저 그 뭔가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할게요. 뭐 많이들 아실 텐데 혹시나 한 분이라도 모르시면 안 되니까. 예, 깡통 전세. 잠깐 먼저 그리고 또 하나 수-, 저기 잠깐 죄송해요. 오늘 영상 하기 전에 아, 먼저 하나 좀 짚고 <laughs> 넘어갈게요. 어, 제가 우리 저기 카톡방에 이런 얘기는 원래 할까 말까 하던 건데 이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하는 건데, 카톡방이요. 한 분의 한 영웅이 <laughs> 귀중해. 한 카톡방에 스마리라고 쓰셨던 닉네임, 어, 여성분이시고요. 어, 서른둘로 보-, 보입니다. 이렇게 스마리라고 쓰셨던 분, 카톡방에 계셨던 분, 어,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라면, 어, 죄송합니다. 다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실수로, 예, 스팸인 줄 알고 내보냈는데, 어, 차단을 풀어놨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 광고. <laughs> 아니, 저분이 혹시나 저를 진짜로 너무 이렇게, 어, 리얼티를 좋아하고 뭐 리얼티 듣고 싶어서 왔다 이랬는데 퇴장당하면 얼마나 좀 마음이 그러시겠어요. 그죠? 자, 광고 잠깐 했고요. 그래서 스말님 기다립니다. <laughs> 깡통 전세 보도록 할게요. 깡통 전세라는 건 뭡니까? 매매 가격이라는 게 있죠, 우리가. 그쵸? 매매 가격이 있는데 그 이제 매매 가격은 있고 또 그 안에 이제 실질적으로 살고 있는 전세자들의 전세 가격이라는 게 있죠. 근데 이 매매 가격이 우리가 이제 일억이다 이러면 전세 가격이 예를 들어서 극적인 얘기인데 구천팔백만 원이다 이렇게 되면 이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속, 이거는 결국엔, 어, 전세가 들어가 있음으로써, 어, 일억짜리 이 집을 갖고 있는 사람하고, 이 사람에게 구천팔백만 원을 받아낼 수 있는 거죠, 이 사람은. 근데 이 매매를 한 집주인 입장에서는 실제로 구천팔백만 원이 회수됐거나 전세가 낀 상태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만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사람은 구천팔백만 원이 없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실제로 갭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갭 투자를 하는 거, 이게 바로 갭이죠. 이게 예, 갭인데, 갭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초창기에 나는, 초창기에 갭 투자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임차인들보다, 임차인들보다 돈이 없어요. 예, 이게 정상이에요. 원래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예, 나중에 되면 이 전세 가격, 이제 전세가를 빼주고도 돈이 많을 정도가 되는데, 예, 근데 이것도 투자를 잘해야지. 만약에 진짜 했는데 이게 문제가 이제 여기서 깡통 전세의 문제가 뭐냐면, 매매 가격이 일억인데 근데 전세 가격이 구천팔백이야. 근데 집값이 떨어졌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 팔천만 원이 됐다 이거야. 집값이, 매매 가격이. 그러면은 이 사람이 구천팔백만 원 빼달라 그러면은 집주인이 안 빼준단 말이야. 못 빼줘. 돈이 없어서요. 그죠? 그럼 이 집주인은 잠수 타버려. 지금 영상에서 하는 게 그거거든요. 잠수 타, 조용히. 전화번호 바꿔볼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 사람은 이 구천팔백만 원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 경매에 넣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 양아치지 뭐. 제가 방송에서 제가 이런 얘기 좀 세서 말을 좀 그럴 수 있는데 양아치죠. 전 정말 나쁜 사람이라고 봐, 이런 사람들. 예, 물론 모르는 전세 들어가 살고 있는 사람도 이것도 잘못이 있어. 모르는 건 죄야. 모르는 건 죄예요. 음, 모르는 건 죄야. 그래도 그렇지 이건 예, 나쁜 거죠. 정말. 그러니까 근데 악의적으로 그랬으면 정말 나쁜 거지. 예, 정말 의도적으로. 그런데 보통 의도적으로 많이들 해. 예, 그래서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매매가가 팔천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래서 구천팔백만 원 못 내어줘. 왜? 마이너스 천팔백이 돼버렸으니까 졸지에. 그쵸? 그러면 이거 경매를 갖다 넣는다고. 경매 갖다 넣으면은 이 구천팔백만 원 경매 갖다 넣는데 지금 감정가가 얼마? 팔천만 원이죠? 근데 경매 갖다 넣으면 내일 당장 경매가 진행되는 것도 아니야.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게 뭐 이제 일 년은 걸려요. 그래서 팔천만 원이 현재 시세인데 예를 들어서 칠천만 원이 건졌어요. 그럼 칠천만 원이 이제 이 전세자한테 가야 돼요. 이렇게 구천팔백만. 그러면 이 구천팔백만 원 중에서 어, 이 사람이 설정을 안 해놓거나 이러면은 칠천만 원만 받고 땡이야. 이 설정 나름이거든요. 전세권 설정도 있고 뭐 기타 있겠지만 이 권리분석에 대한 부분들이에요. 이런 걸 가지고 권리분석을 공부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권리분석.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 경매를 꼭 가르칠 때 이 권리분석을 가르칠 건데, 이 권리분석이 책도 있어요. 책. 책도 있는데 이 책으로 가르치거나 이런 것들을 제가 가르치려고 또는 강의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지금 제가 경매 강의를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벌써 육 개월이 지났어요. 근데 손을 못 대고 있어. 어디서부터 뭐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왜냐면 책에서 가르치는 건 물론이고 그 이상의 것들, 실전에서 이 권리분석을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가르쳐야 되거든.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시나 갭투하다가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 그걸 막 능수능란하게 해결을 하고 촥촥촥 풀어나간단 말이에요. 이걸, 이걸 완전 진짜 뭐 진짜 삶아 먹어야 돼 진짜. 요즘 죄송해요 표현, 요즘 애들만 이런 말 하죠. 씹어 먹어야 돼 이거를. 어, 권리분석을 정말 어? 능수능란하게 다룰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야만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또 헤지하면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니까 갭투로 해서 지르는 건 누구나 다 해요. 그거는 조금만 배우면 되거든요. 제 거 일 강부터 삼 강까지 들으면 다 됩니다. 문제는 대응이에요. 대응을 못하면은 이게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갭 투자를 잘한다는 거는 장기적으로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 대응을 못하는 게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지면 이제 낭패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 것들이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구천팔백에서 이제 칠천만 원 빼고 나니까 이천팔백만, 아니, 어, 죄송합니다. 칠천만 원을 배당을 받는 거야, 이 사람이. 구천팔백만 원 전세자. 그럼 이 사람 마이너스 이천팔백 손해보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영상에서 보면은 이게 지금 들어가 살던 사람이 울고 있어요. 인터뷰하면서 이 년 삼 년 동안 앞으로 이제 저는 끄끄끄 뭐 이러면서 울고 있어. 마음 아프죠. 아유, 그 돈이 뭐 한두 푼이겠어요. 그죠? 여러분 근로소득으로 돈 오천만 원만 모으려고 해도 얼마나 힘든데, 일반인 직장인들이 정말 힘들어요. 그죠? 오래 걸려요. 그리고 자, 여튼 다시 본론 돌아와서 이 사람은 그래서 칠천만 원만 배당을 받고 마이너스 이천팔백만 원에 대해서는 받을 수가 없어요. 전세권을 설정하게 되면은 이 전세권에 대해서 받고 땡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게 이렇게. 어. 이, 이게, 이게 전세권의 설정이 되면은 이제 뭐 그런 게 돼버려요. 그래서 이 사람 자산 추적을 들어가야 돼. 근데 이제 자산 추적이 요즘에는 좀 이제 덜해졌는데, 요즘에는 이걸 가지고 이제 소송을 가서 법이 추-, 바뀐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이 년, 삼 년 된다. 소송 들어가서 이 사람이 승소 판결을 받아내면 그거에 대해서 주민센터 가서 그 임대인의 그 남은 자산 가치를 어, 알 수 있게끔 알려줘요. 주민센터에서. 그럼 그거 가지고 나머지도 치고 들어가서 도미노 현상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쭉쭉쭉쭉 무너지게끔. 무슨 말인지 모르는 분들 지금 계실 수 있어요. 예, 괜찮아요. 예. 자, 어쨌든 다시 본론 돌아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이 칠천만 원 받았다 이거예요. 그 마이너스 이천팔백만 원 손해봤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천팔백만 원 손해보는 것까지도 크지만 여기까지만 해도 다행이다라고 말을 한다라면 좋아. 그런데 그게 아니라 지금 이분이 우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사람이 전세 들어갈 때, 전세 들어갈 적에 애초에 여기 아파트에 뭐가 설정돼 있냐면 근저당 설정이 되어 있던 거예요. 근, 뿌리 근자, 저당 잡혀 있다 이거지. 여기 움직이지 않는 이 부동산에 저당을 잡아놓은 거예요. 담보로. 그래서 은행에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은행에서 이 아파트를 대-, 잡아놓는 거야. 그래서 이게 아파트를 예를 들어 내가 살 때 일억이었어요. 그런데 어, 은행에서 대출을 얼마를 끼는 거야? 집 살 때 칠천만 원 이렇게 대출을 끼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삼천만 원만 내 돈 가지고 산 거 아닙니까? 삼천만 원, 그쵸? 그런데 여기에 전세를 구하는 거야. 전세를 얼마에 구했어? 칠천만 원 이렇게 구해놓는 거야. 전세 가격 시세, 시세보다 싸게. 전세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팔천만 원이었어. 아, 아 죄송합니다. 전세가 구천이었어요. 시세가. 전세가 시세가 구천이었어요. 그런데 어, 은행이 대출이 칠천만 원이 있는데, 은행 대출이 칠천만 원이 있는데 그 밑에다가 후순위로 해가지고 어, 칠천만 원을 전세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잘 보세요. 집주인 입장에서는 일억에 집을 사고 칠천만 원 대출 끼고 내 돈 삼천만 원 들어갔었죠. 다시 내가 일억짜리 집 살 때는 칠천만 원 대출 끼고 삼천만 원 내 돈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전세 칠천을 또 받아. 이 상태에서. 그러면 집주인 입장에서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얼마야? 총 삼천 들어갔던 거에서 다시 또 칠천을 받으니까 삼천 퉁치고도 사천만 원이 이득인 거죠. 돈 벌었지. 그쵸? 벌었잖아. 그리고 나서 은행 거를 이자를, 은행 이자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은행 원금을 안 갚아. 또 이자도 안 내. 그럼 이, 이 은행에서, 이 은행에서 원금 회수를 위해서 이 아파트를 경매 갖다 넣습니다. 그럼 경매 갖다 넣으면은, 경매 갖다 넣으면 이게 선순위가 누구예요? 더군다나 얘는 칠천이기 때문에 소액임차인 보증도 안 되잖아요. 아시는 분만 알아들으세요. 이건 몰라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 갖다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은행이 칠천만 원 먼저 배당 받아가는 거예요. 그죠? 다 받아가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아까 얼마에 낙찰됐어요? 칠천만 원 낙찰됐잖아. 그럼 칠천만 원을 받아가고, 그러니까 채권 최고액 팔천이백만 원까지 그것도 나중에 풀어갑시다. 어쨌든 칠천 받아가고 전세자는 받아갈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땡전은 없어. 그럼 전세자는요? 뜯기는 거야 그냥. 날아간 거야 다 돈. 칠천 다요? 네. 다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자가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낙찰자가 받아준, 아니 낙찰자는 그 권한이 없습니다. 법적으로. 그러면 이게 민형사상 소송 걸 수 있나요? 민형사상 소송 걸어봐가지고 끝판 가봐야 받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모르는 게 죄라고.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근저당 껴있는 전세는 들어갈 때 애초에 이거 가지고 은행 말소 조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칠천을 받는 조건으로 받는 대신에 은행에 있는 대출을 이거 가지고 그날 한날 한시라 했어요. 분명히 밑줄이야. 한날 한시에 법무사를 통해서 뭐한다? 말소한다. 그래서 돈도 계좌이체할 때 이때 집주인한테 들어가면 안 돼요. 전용 계좌 받아서 글로 쏘고 막 이래요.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지. 이런 권리분석을 배워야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을. 이 권리분석을 아는 건 기본이고 이런 것들을 배워서 그런 것들을 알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아, 오 분만 찍으려 했는데 벌써 십오 분이 지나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울고불고 난리가 나는 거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영상에서 제가 유의 깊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첫 번째 말은 뭐냐면 중개사 말을 믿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혹시나 전세 살고 계시려는 분 계십니까? 중개사 말 절대 믿지 마세요. 여러분들. 중개사 말을 절대 믿지 마세요. 왜? 이 중개사분이 아, 이 집주인, 이, 아, 이 집주인 건설회사 사장님이야. 아파트 무지 많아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마, 말하거든요. 근데 이 건설사 사장님이 중개사한테 자기의 재산을 다 공개한 적은 없어. 저 같아도 아파트 수십 채 갖고 있지만 나도 중개사한테 그 아파트를 수십 채를 보여준 적은 없어. 어. 제가 오히려 강의를 하면서 보여준 적은 있죠. 얼굴 공개해서. 그렇죠. 파일 같은 거 막 보여주고 그러면서. 그런 건, 그러니까 제가 거짓말한 건 없는데 중개사한테는 거짓말할 수 있단 말이야. 그 절대 믿으면 안 돼. 중개사 말, 중개사도 속은 거지 뭐. 근데 왜 믿어 그거를? 뜯기면 뭐 중개사가 해줄 거야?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두 번째는 중개사 중에 끔찍한 얘기지만 중개사 자격증을 그 저기 뭐야 자격증이 이제 시험 문제 나와요. 중개사 자격증 권리분석 시험에 나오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 못 이거 저기 제대로 못하는 분들 많아. 제가 실전 뛰어보면 중개사들이 중개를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권리분석상에서 이거 딱 등장하면서 쩔쩔매거나 이런 사람들이 거짓말 안 하고 얘가 오 할이 넘어. 어휴, 육십오 퍼센트예요. 되게 재밌죠? 대출이, 그러니까 그, 그 등기를 딱 뗐는데 뭐가 껴져 있어. 근저당이 있거나 가압류가 있잖아요. 이거 풀 줄 몰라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거 뭔지도 몰라. 그러니까 뭔지는 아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몰라서 이게 있으면 집을 안 팔아줘. 집을 팔아서 이거 말소하는 건데 이걸 해결 못하는 중개사들이 있어요. 있어요. 육십오 퍼센트나 된다니까. 중개사 실력이 얼마나 진짜 낮은지 몰라요. 세 번째, 어, 법, 아까도 얘기했지만 법적으로 집주인 잘못은 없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역대 최고 깡통 전세라 했거든요. 지금 역대 최고 깡통 전세 증가 이랬는데 역대 최고 깡통 전세 등장이라는 거는 옛날에도 있었단 말이에요. 항상 역대 최고래. 맨날 고점 돌파야. 근데 이 깡통 전세가 언제 등장하냐면은요, 집 가격이 어, 빠지거나 이럴 때 등장하고요. 너무 심하게 폭등하는 데에서 만들어집니다. 폭등하는 곳에서 만들어지고요. 전세가 특히 전세가 폭등 자리에서 만들어집니다. 전세가격 폭등 자리에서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어, 전세가가 이제 빠지기 시작하면은 이게 이런 것들이 속출합니다. 속출해요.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마음 먹으면 저는 이제 이거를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어, 강사 소리 들어가면서 제대로 정직하게 부동산 가지고 자산을 증식시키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권리분석과 기타 경매 공부하고 막 이러면서 제가 딱 배운 게 뭐냐면 부동산 가지고 여러분들 정말 나쁜 사람이고 나쁜 마음 먹으면 어, 일억 오천 정도 가지고 일억 오천으로 일 년에 진짜 손도 안 대고 사억 끌어 당겨가지고 버는 거는 일도 아니야.
예, 일도 아니야. 일억 오천으로 일 년에 사억 땡기는 거는 일도 아니야. 이거는. 이 사기쳐서 하는 방법. 이거, 이거, 근데 사기도 어렵게 치는 게 아니야. 너무 수월하게 치는 방법이 있어. 아예 여기선 얘기도 안 할 건데, 제가 경매나 부동산 공부하면서, 야, 정말 나쁜 마음 먹으면 정말 이렇구나. 그래서 제가 부동산을 하면서 여러분, 어, 누군가에게 부동산을 가르쳐주거나 이럴 때는 항상 그 사람을요, 이 년에서 삼 년은 최소한 지켜봅니다. 예, 다 가르쳐주면 안 돼. 왜? 이 인간의 인성을 봐야 돼. 이 인성 더럽다, 진짜 사기꾼 새끼다. 내가 키웠는데 얘가 사기꾼이 돼버리면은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 그래서 이런 거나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가르치면 안 돼. 이런 거를 오히려 해결하거나 막아주는 수호천사 같은 사람이 돼야지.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다. 깡통전세, 폭등이나 이런 데서 나오고 전세가 무너지는데, 여기 지금 인천이잖아요. 지금 영상에서 나온 데는 인천이 지금 전세가 많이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뭐냐면 영상에서 얘기하기를 정부에서, 정부에서 손해배상이나 이런 것들을 뭐 한대요? 손해배상을 일억에서 이억까지 늘린다. 이거 장난하는 거야 또. 이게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게 뭐, 뭐 하는 거지? 이게 뭐 의미가 있어? 중개사가 나는 저, 제대로 전달했다 이러면 끝나는 건데 뭐 증거 있어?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런 거가 일억에서 이억 늘린다고 해가지고 이 피해가 없, 이거 뭐 해결될 것 같습니까? 절대 해결 의미 없어. 아무 의미 없어. 그러니까 영상에서 그러잖아요. 전문가들은 아무, 이게 거시기하다고, 아무 효과 없다고 얘기한다고. 저 또한 이걸 강력하게 주장할 수밖에. 예. 다섯 번째는 뭐냐면, 다섯 번째는 어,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의 이제 사연이에요. 제가 사연 하나를 이제 사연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어, 이 사연은 뭐냐면 제가 아는 동생이 있어요. 제가 아는 동생이 있는데, 아는 동생이 지금 이 년 됐네요. 그래서 이 년 전에 어, 경기도 시흥이에요. 경기도 시흥에 어, 전세를 들어갔어요. 다가구 주택에. 다가구 주택에. 근데 이 아는 동생이 전세를 들어갔는데 이 다가구 주택이 이제 이렇게 삼 층 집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 지어진 이렇게 일, 이, 삼. 그죠? 예. 일 층, 이 층, 삼 층. 삼 층에 주인이 살아요. 그리고 여기 이 층에 이제 얘네가 들어갔어요. 동생이, 아는 동생이. 그리고 일 층은 반으로 쪼개져서 이 월세 세입자들이 살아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 이 년 전에 얘가 신혼이었어요. 정확히 이천이십 년 일월이에요. 정확히 기억해요. 결혼해가지고 들어가는데 제가 얘한테 얘가 전세 얼마에 들어갔더라? 일억 오천인가? 뭐 이쯤에 들어갔던 것 같아. 예, 기억이 잘 가물가물하네 이제 벌써. 일억 오천인가를 들어갔어요. 얘한테 그랬어요. 제가 너 그 저기 내가 등기 한번 봐줄게 이랬어요. 다가구 주택에 들어간다 그래서 등기 한번 봐줄게. 그러니까 이 동생이 하는 얘기가 아 형님 아니 괜찮아요. 저, 괜찮아요. 저, 저 주위에 전문가 많아요. 저 주위에 전문가 다섯 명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참고로 이쪽 부모님들이, 양가 부모님들이, 그리고 양가 부모님들 네 분이죠. 이 두 분은 알아요. 제가 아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어머니께 그랬어요. 그 신부 측 어머니한테. 제가 신부를 알아요. 사실 여자의 동생을 아는데 이 남자애도 아는 거지. 이제 결혼할 사이가 됐으니까. 제가 그랬어요. 제가 등기라도 좀 봐줄까 할까요? 그러니까 에이 괜찮아. 그쪽에서 다 할 거야. 이쪽 사돈집에서 다 하시기로 했어. 그런 쪽에 부동산에 밝으신 분도 있고 그래서 괜찮아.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제가 세 번이나 얘기했어요. 봐준다고. 등기 한번 보는 게 뭐 얼마나 힘들다고. 근데 웬걸. 이 다가구 주택에, 이건 이제 알아들으신 분들만 알아들으세요. 다가구 주택의 감정가가 얼마냐면 오억 사천이에요. 대출이 얼마가 있냐면 오억이 있어요. 사억 팔천인가? 사억 팔천 있다. 근데 얘네가 일억 오천에 들어가고 월세 보증금 각각 천만 원씩 받았어, 집주인이. 근데 이게 불법 건축물로 고소가 된 거야. 월세 세입자가 곤질렀겠지, 꼰질렀겠지. 그러니까 오억 사천짜리 집에 대출이 사억 팔천이고 대출이 매매 가격 오억 사천인데 전세가 일억 오천에 있고 밑에 월세 보증금이 각각 천만 원씩. 이런 상태에서 누군가가 이걸 꼰질른 거예요. 뭐라고? 불법 건축물이라고. 그래서 실제로 강제 이행, 저 이동명령 떨어졌어요. 강제 이동명령이. 그래서 얘는 이사 나가야 되는 거야. 이사 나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만약 안 준다 그러면 답이 없어지는 거야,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진짜 큰일 난 거야. 예. 그래가지고 이걸 나가는 시점에 이 동생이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이사 비용을 얼마를 받아야 되냐 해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려고. 형님 저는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받고 싶습니다. 여기 들어오면서 제가 에어컨이고 뭐고 다 하고 들어왔는데 일 년 살고선 지금 쫓겨나게 돼서 너무 슬픕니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이거 하나 알아보다가 쭉쭉 알아봤는데 이게 지금 오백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야. 삼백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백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가지고 지금 집주인하고 쌀 때가 아니라 집주인이 다 준다면 무조건 thank you하고 나가야 돼, 일단은. 이 잘못 들어간 거죠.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다 뜯길 뻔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뭐냐면 이 친구가 이거 사는 동안 제가 집을 사라 매수해라 이랬는데 안 사고 전세 살았거든요. 이천이십 년에 이 일이 터지고 나가지고 이십일 년 초였나 그랬던 것 같아요. 딱 일 년 만이니까. 올해, 올해 이야기네요. 생각 얘기하다 보니까. 이때 집값이 얼마 올랐게요? 일억 삼천인가 올랐어요. 대략. 이거 만약 집 샀으면 제 얘기 듣고 후회 많이 했어요. 예. 그때부터 제가 혼 많이 냈어요. 너 주위에 내 앞에, 너 내 앞에서 이 앞으로 전문가 있다는 얘기하면 너 가만 안 둬, 너 시키놈아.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 했는데 그후부터는 얘가 아 형님 죄송했습니다. 그때 막 이러면서 어, 지주의 전문가들 다 X 막 이렇게 이제 하는 이런 일이 벌어져. 지금 집, 집 사가지고 잘 살아요. 예, 잘 살고 있는데 이게 바로 그런 내용들이야. 권리분석에 대해서. 이걸 누가 많이 몰았냐면 이공삼공 세대들 집 사는 사람들이 그냥 집값이 오르니까 돈만 보고 환장들 하는 거야. 이 법이 뭔 줄도 몰라. 권리분석을 배우긴 배웠는데 이 권리분석이 실전에서 또 쓰이는 건 또 다르거든요. 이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는 또 별개야. 이거 배울 게 되게 깊어요, 이거는. 이런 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집 주인이 돼서 갭 투자를 하다가도 나가 자빠지는 거고 전세 들어가 살다가도 나가 자빠지는 거야.
이런 것들이 바로 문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 영상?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크리스마스인데 여러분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잠깐 찍으려 했는데도 이렇게 벌써 이렇게 되네요. 아유 참 그래요. 자, 여기 보니까 뭐 북극 성주님이 여기 뭐 내년에 반드시 알아야 투자 전략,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필요한 투자 전략 이런 것도 뜨고 막 이러네요. 예, 뭐 우리 저도 이제 뭐 내년에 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좀 있으면 정리를 해서 영상을 좀 올려보던가, 아니면 뭐 여기 우리 카톡방이 좀 사람이 많아지면 어, 뭐 공개 방송 이런 것도 예, 하던가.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어, 얼굴을 공개하면서 영상 찍는 건 안 할 예정입니다. 예, 안 할 예정이 아니라 안 할 거예요. 어느 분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어, 부동산 읽어주는 누구, 익명 처리할게요. 부동산 읽어주는 누구, 뭐, 어, 뭐 기타 뭐 이렇게 유명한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그런 분들이 지방이나 뭐 기타 부동산 이런 데 가서 얼굴을 못 비친대. 얼굴 비추고 인사하면은 막 그 중개사분이 자기 영상 보고 있고, 어, 이분이 오셨다는 막 매물 다 들어가고 <laughs> 막 이런다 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강의로 먹고 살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제 실제로 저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돈 벌고, 그죠? 예, 그래서 저는 투자를 해서 제가 그 아파트 매도하고 월세 받고 막 이렇게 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게 제일 커요, 저한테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얼굴 알려지면 정말 힘들어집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예, 저는 제가 투자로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이제, 예, 뭐 그렇다 하지 그만큼 커지겠나. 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예, 성탄절 잘 보내시고 연말 정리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영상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조만간에 또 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 리얼티였습니다.